따자 친구들 안녕. 오늘 예쁜 옷 입고 우리 인형놀이 해볼까요? 자, 종이 인형. 종이 인형 속에는 정말로 종이 인형이 들었을까? 한번 보자. 자, 다 꺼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긴 종이 이렇게 붙어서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떼어져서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종이 가방에 들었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 거는 이렇게 예쁜 종이가 두 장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합쳐져서 들어있는데 가위로 나누어서 하나, 또 하나 이렇게 쓰는 걸로 할게요. 이거는 조금 있다가 다 완성하면 쓰기로 하고, 먼저 종이 인형이니까 우리 친구들 종이 인형 본 적 있어요? 종이로 만든 인형인데요. 어떻게 생겼나 보자. 짠! 우와, 남자친구 있고요. 남자친구 옷이 있어요. 옷을 색칠해서 입힐 수 있는 거고요. 여자친구도 있어요. 좋아하는 친구, 남자친구, 여자친구 골라서 또 좋아하는 옷들도 신발도 다 있어요. 색칠해서 입혀보는 거예요. 그리고 재미있게 인형놀이 하면 되겠죠? 자, 여자친구 거를 보니까 티셔츠도 있고 멜빵 바지도 있고 모자도 있고 속바지도 있고 치마도 있고 또 신발이랑 부츠, 장화도 있고 원피스랑 또 이렇게 티셔츠 예쁜 옷들이 있어요. 자, 남자친구 것도 보니까 모자 있고 옷 있고 티셔츠 있고 바지 있고 운동화 있고 신발 있고. 선생님은 미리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랑 빨리 놀고 싶어서 남자친구한테 입힐 옷은 벌써 색칠을 했지 뭐야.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색칠해서 입혀보는 거예요. 자, 먼저 어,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색칠을 할 때 떼어서 색칠하면 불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먼저 떼어서 색칠하면은 다 삐져나가서 이런 데 다 삐져나가서 지저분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색칠을 막 하고 떼어내면 깔끔하게 이렇게 예쁜 부분만 떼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선생님 남자친구 먼저 음, 하나 오려냈으니까 떼어냈으니까 또 바지도 하나, 우리 친구들도 하나 뭐 하나 해볼까? 선생님은 운동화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남자친구한테 입히고 싶은 옷 골라서 위에 옷 하나, 아래 옷 하나 색칠해서 한번 떼어보도록 해요. 먼저 남자친구는 이렇게 떼어서 준비를 시킬게요. 자, 친구야, 내가 예쁜 옷 만들어 줄 테니까, 입혀줄 테니까 좀 기다리고 있어. 네, 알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쁜 옷 많이 많이 색칠해줘. 자, 우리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자, 선생님은 음, 티셔츠랑 또 바지는 칠했으니까 신발 한번 색칠해 볼게요. 어, 신발 어떤 거? 초록 신발을 입혀볼까? 노란 신발을 입혀볼까? 자, 운동화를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하고 초록색으로도 같이 이렇게 칠하고 리본도 초록색, 초록색 이렇게 신발을 칠하고, 우리 친구들도 이런 티셔츠나 이런 거 입히고 싶죠? 티셔츠 입히고 싶으면 티셔츠도 한번 색칠해 볼까요? 자, 초록초록 모자티, 오, 모자티 좋았어. 이런 것들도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다가 막 삐져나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너무 밉게 됐다고 막 슬프게 울고 그럴 거예요. 이렇게. 자, 걱정하지 말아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칠했어도 친구들 떼어낼 때는 이렇게 예쁜 부분만 떼어낼 수 있어요. 짠! 어때요? 이렇게 예쁘게 다 음, 떼어냈죠? 여기 부분은, 이 뾰족한 부분은 옷을 이렇게 걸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색칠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마구마구 삐져나가도 괜찮으니까 대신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로 색깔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해요. 노란색 티셔츠도 막 색칠해서 노란 티셔츠도 만들어 보고, 모자도 막 색칠해서 이렇게 해보고, 조금 더 예쁘게 하고 싶다면 꼼꼼하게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색깔을 조금 더 다르게 입혀주면 되겠지요? 이렇게 색칠한 거에 또 얹어서 색칠을 하면 또 다른 색깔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이렇게 노란색에 주황색을 입혔더니 이렇게 노란 줄, 주황 줄 이런 무늬에 또 티셔츠가 완성이 되었어요. 우리 남자친구 옷은 이 정도로만 할까? 자, 이렇게 해서 다 떼어볼까요? 자, 이렇게 떼어주고 모자도 떼어주고 바지도 색칠이 된 건 떼어주어요. 자, 이렇게 조심조심. 나머지는 아직 색깔을 칠하지 않았으니까 나중에 다시 해서 떼어낼게요. 색칠한 것만 먼저 떼어내 볼게요. 자, 친구야, 옷 입을 시간. 유후, 신난다. 빨리 입혀주세요. 어떤 친구, 어떤 옷을 입고 싶어요? 아무거나 다 좋아요. 입혀주세요. 좋아요. 바지부터 입어보자. 바지.
짠, 찰칵, 찰칵. 이렇게 짠 입혀줬어요. 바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뒷면을 보면 이렇게 딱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탁. 그리고 티셔츠 짠, 이렇게 어깨에 찰칵 찰칵 이렇게 걸어주세요. 어깨에 걸어주면 옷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짜잔. 우와, 정말 멋진 옷이 입혀졌어요. 신발도 신겨주세요. 좋아, 신발도 신겨줄게요. 신발 신자. 신발도 찰칵. 또 이쪽도 신발 한 짝 마저 신어볼까? 찰칵. 이렇게 해서 신발도 바지도 모두 모두 입었어요. 우와, 신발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좋은 방법이 있어. 테이프로 붙이는 방법이 있지. 자, 이렇게 입히고 우리 친구들 테이프 조금 있으면 테이프로 이렇게 뜯어서 살짝만 붙여보는 거예요. 너무 꽉 붙이면 친구들 나중에 옷 갈아입힐 때 조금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금만, 또 테이프를 조금만 해서 신발도 조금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걸어서 입히면 되는데 이렇게 신발도 살짝만 붙여주고 또 신발도 살짝만 이쪽에도 붙여주고 짠! 어때요? 벌써 예쁘게 신발도 신었죠? 짜잔! 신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옷은 그냥 걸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테이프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짜자잔! 이렇게. 오, 너무 좋아요, 선생님. 우와, 우리 친구들 나 예쁜 옷 입었다. 이제 친구 만나러 갈 거야. 내 친구 다정이 만나러 가야지. 다정아, 유치원 가자. 그때 다정이는 지금 옷이 없어서 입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죠. 우리 다정이 한번 떼어볼까요? 자, 영차, 영차. 다정아, 다정아, 지금 다솜이가 유치원 가자고 기다리고 있어. 우리 얼른 같이 가보자. 어, 어떡하지? 다솜, 다솜이가 기다리는데 얼른 같이 가고 싶어요. 옷 주세요. 다솜은 어떤 옷이 좋겠어? 원피스 입혀주세요. 원피스가 어딨나 보자, 친구들. 어, 여기 있다. 여기 원피스 여기 있으니까 이거 얼른 색칠해서 우리 입혀볼까요? 자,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노란색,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더 예쁘게 색칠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자, 이렇게 칠한 다음에 또 다른 색깔로 위에 꾸며줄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한 다음에 색연필 진한, 노란색보다 진한 색연필로 이렇게 꾸며주면 점점점 점무늬가 나타나죠. 이렇게 무늬를 넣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건 다 꾸며볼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색깔도 넣어주고 색깔도 넣어주고. 그리고 다정이도 신발을 안 신을 수가 없겠지. 신발도 하나 칠해줘요. 이렇게 신발 슝슝슝슝. 조금 삐져나가도 괜찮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신발을 먼저 떼어서 신발을 먼저 떼어서 신겨주고, 다정아 신발부터 신어줄래? 네, 좋아요. 신발. 자, 신발은 또 잘 안 신겨지면 테이프로 살짝 붙여주고요. 이렇게 뒷면에 이 정도로만 붙여주고, 자, 그리고 또 살짝 해서 다정이 신발도 하나 더 신겨주고, 이렇게 신겨주고, 짠! 신었어요. 자, 원피스 찢어질지 모르니까 우리 친구들 천천히 천천히 신중하게. 자, 다정아 이렇게 옷 입자. 짜잔, 이렇게 해서 뒷부분은 찰칵 찰칵 걸어주세요. 됐다! 유치원 갈 준비 끝! 다솜아 어서 가자. 자, 오, 다, 다정아 우리 얼른 유치원 가자. 버스 타야 돼. 늦겠어. 좋아 좋아. 우리 오늘은 무엇 하면서 놀까? 우리 오늘 블럭놀이 할까? 좋아 좋아. 같이 역할놀이도 어때? 좋아 좋아. 우리 얼른 가자. 착착착착착. 좋습니다. 이렇게 다솜이랑 다정이는 예쁜 옷을 입고 유치원도 갔다 오고 와서는 옷도 갈아입고 또 놀이터도 가고 그랬대요. 자, 그럼 이 친구들을 다른 옷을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친구들? 여기 있는 옷들도 모두 모두 색칠해서 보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모두 다 색칠을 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뜯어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나중에 다 색칠해서 뜯어봐요. 이렇게 뜯어놓고 아까 다솜이 옷도 조금 뜯어놔야겠지요? 이렇게 옷이랑 티셔츠랑 이런 것들도 조금 뜯어놓은 다음에, 그러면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긴 지갑, 지갑 만들 거예요. 자, 먼저 종이를 반으로 잘라서 다솜이 거 준비해요. 다솜이 거, 다솜이 거 준비를 할 텐데 이렇게 반 접고 반 접고 또 반 접으면 끝이에요. 지갑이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테이프로 요 정도 테이프로 붙여도 되고 풀로 붙여도 되는데 우리 지금 풀 칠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칠하고 여기도 한번 칠하고 이렇게 해서 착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이렇게 지갑이 생겼어요. 지갑 속에다, 가방 속에다가 다솜이 옷을 다 넣어주세요. 다솜이 옷 다 넣고, 그리고 끈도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끈을 절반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반 접어서 잘라주세요. 자, 선생님 가위로 잘라볼게요. 선생님 가위가 어디 갔지? <laughs> 우리 친구들 가위. 자, 짠! 가위도 미리미리 준비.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테이프로 이렇게 안쪽에다가 한번 눌러주고 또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건 다솜이 옷가방이에요. 자, 그리고 다정이 옷, 다정이 옷가방, 다정이 옷가방도 반 접고 여기 반 접고 또 반 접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면 돼요. 자, 풀칠을 다 해서 여기 안에다가 또 넣고 어떻게 하기로 했죠, 친구들? 맞아, 테이프 붙이기로 했죠. 자, 여기다가 하나 테이프, 끈 테이프 붙여주고 여기도 끈 테이프 붙여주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풀칠을 해서 짠 붙여주면 돼요. 풀칠이 안 되는 친구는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겉에를 착, 겉에를 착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가방이 또 완성이 됐죠? 여기에다가는 다정이 옷도 넣을게요. 다정이 옷 다 색칠해서 넣어서 이렇게 옷을 정리하는 가방 만들어 주고요. 유치원에 다녀온 다, 다정이 여기다가 코 넣어서 보관해주고 옷도 다 벗겨서 이렇게 벗겨가지고 정리, 또 정리. 작은 옷가지들은 나중에 잃어버리기가 쉬워요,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들은 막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꼭 이렇게 정리 지갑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옷 벗기면 넣어서 제자리에 정리하고 이렇게 놓아야 잃어버리지도 않고 다음에 또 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예쁜 여자친구 가방, 남자친구 가방, 옷도 다 넣고 다 친구들도 다 넣어서 보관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블럭 많이 쌓아놓고요. 인형놀이 하면서 즐겁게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놀아요. 자, 우리 예쁜 옷 갈아입기 잘했습니다.